봄, 겨울, 가을. 1, 2, 3. 자, 여기입니다. 여기 느린마을 양조장. 평택에 유일하게 여기 한 곳이 있죠. 예. 느린마을 뭐 막걸리 뭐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조금 이제 막걸리 좀 마니아층은 이제 겨울, 가을 좋아하고, 좀 초보자들은 이제 봄이랑 여름 좋아하는데, 저는 봄을 좋아합니다. 왜? 달달하거든요. 한번 가보시죠. 오케이. 아, 근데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시켜야 되잖아. 다 맛을 보여줘야지 또 우리 회원님들이 또 좋아하잖아. 네. 만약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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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4만 원이잖아. 4만 원인데 무한리필 3명이면 얼마다? 36,000원이다. 안주 안 먹어본 거? 이거 안 먹어보지 않았나? 감자전 갈게요. 광어물회 먹고 싶은 거 시켜. 이게 봄입니다. 이게 초보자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달달하고 시큼한 맛이 없습니다. 먹어볼게요. 술 많이 취해가지고 조금만.
어때요?
어우, 맛있어. 한번 먹어봐. 먹어. 맛있지?
엄청 맛있는데?
<laughs> 내가 말했잖아. 예. 어.
묻었다고?
아이씨. 아, 어디 샤워해야겠다. <laughs> 수저가 마음에 들어. 내 스타일인데? 회랑 먹어볼게요. 두루와. 이거 너무 맛있다. 달아. 뭐야, 맛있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느린마을의 이제 여름 시즌의 막걸리. 자, 여기는 양조장이라서요. 만든 지는 이제 4일차 정도 됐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신맛은 별로 없고, 그 다음 단맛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탄산이 조금 높아요. 봄보다는. 한번 먹어볼게요. 취하니까 조금만. 자, 매니저님들, 자, 2차 왔으니까 한 번 더 파이팅 넘치게. 두루와. 괜찮은데? 아니, 탄산 별로 없는데? 네. 아, 주셔도 돼요. 네. 오, 근데 난 이게 더 나은데? 봄보다? 와우. 알지? 피자는 X자. 와우. 오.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감자채는 아니고, 감자채는 아니야. 아, 감자인데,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채는 아니야. 감자치즈 그라탕. 정확하게 <laughs> 설명했다. 감자치즈 그라탕. 오, 너무 맛있네요. 아, 이게 가을인가요?
네.
예, 예. 바쁘시네요. 어질어질합니다. 어제 위스키 3병 먹고, 오늘 소주 먹고, 이제 막걸리 먹네, 이거. 이러다 일찍 죽을 수도 있어. <laughs> 자, 한번. 쉐키쉐키. 느린마을의 가을은요, 담백하고 신맛이 강합니다. 그래가지고 탄산도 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이제 당은, 봄, 여름보다는 좀 더 낮습니다. 그래서 좀 매니아층들이 좀 좋아하는 맛? 조금 이제 40대, 50대, 60대 분들이. 예, 아까 봄, 여름 같은 경우에는 20대, 30대 분들이 좋아하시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뭐야? 자, 여름. 이거 여름입니다, 여름. 여름 맛있어.
자, 가을 한번 먹어봅시다. 자, 회원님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몇 번 했죠? 한 3번 했나? 한 10번만 더 들으세요. 두루와. 단데? 이거 맛있는데? 탄산 그렇게 높지 않아. 아니, 한번 먹어봐. 피디님, 먹어봐. 아니, 난 왜, 내가 취했나? 왜 다 똑같지? 달아. 그치?
단데 시고 진짜 탄산이 세.
좀 더 세. 아, 시고 탄산 좀 세.
네.
근데 그렇게 세진 않잖아, 탄산. 막 콜라처럼 막 이렇게 탄산 있는 것처럼. 트름이 안 나오잖아. <laughs> 자, 그리고 아까 감자, 이거 감자전이죠? 감자 치즈 전인데, 그냥 감자 치즈 그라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안주 먹어줘야지. 안 식을 때 먹어야 돼. <laughs> 자, 마지막은 이제 겨울이네요, 겨울. 어우, 추워. <laughs> 자, 이게 이제 진정한 술꾼들의 막걸리예요. 예, 그렇게 돼 있네요. 겨울 같은 경우에 이제 신맛 좀 높고, 그러니까 단맛이 좀 적어요. 탄산미는 가을보다는 조금 한 단계 내려갔더라고요. 예. 어른들의 막걸리. 한번 이게 있으면 안 되니까 또 가을이 있죠? 겨울. 오리지널 매니아층들이 먹는 이 겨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취했나?
다 똑같아?
맛있는데. <laughs> 원래 나는, 아니, 저는 회원님들, 저는 원래 봄을 좋아했거든요. 봄 아니면 가을. 특히 봄이 제일 달아가지고 좋아했는데, 아니, 똑같아, 달아. 단맛이 없거든요, 이거? 근데 달아. 뭐지, 여기? 이것도 그냥 똑같아요. 좀 더 이제 단맛이 살짝 없긴 하지만, 그거 외에는 모르는 것 같아. 탄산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탄산이 심하면 트름이 나오죠. 아, 잠시만, 지금 코가 맹맹하나? <laughs> 지금 여기 빨간 거 하나 해주세요. 피디님. 오케이. 막걸리나 그 음악 알지? 그거 뭐지? 막걸리나.
아, 네.
모르는 걸로.
아우, 이제 배불러요. 배 터지겠어요. 아까 백숙 먹어가지고. 근데 이것도 마음에 들어. 아니, 잠시만. 아니, 끝내지 마요. 아, 왜 끝내요? 피디님 한번 먹어봐요. 아, 진짜 한번 먹어봐. 오히려 좀 센데, 이게? 센데 맛있어. 어때요?
오, 이게 시판 막걸리 같은데?
그치?
그냥 밖에 파는 거?
어?
밖에 파는 막 지평생 이런 그런.
영월 막걸리. 오! 강원도 영월 막걸리가 조금 세면서 단맛도 있어요. 단맛이 없지가 않아. 단맛이 없다고 하지만, 봄, 여름, 가을보다는 단맛이 없다고 하지만, 달아요. 영월 막걸리랑 좀 비슷해. 제가 강원도 영월 막걸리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 영월 1년은 아니지? 한 2년에 한 번씩은 놀러 가요. 리프팅하러. 이거. 알죠? 노 젓는 거? 그래서 갈 때마다 막걸리를 항상 포장해. 예, 왜냐면 거기만 팔아. 예, 뭐 포장도 안 되더라고요. 아, 그 택배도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자, 그래가지고 오늘 느린마을 양조장 평택에 있고요. 여기 평택 동삭동입니다. 여기 너무 분위기 좋아요. 가족들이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어른들, 자, 우리 회원님들 거의 다 20대, 30대 분들이 많은데, 40대, 50대 분들이 이제 좀 많네요. 여기 주변 보니까 애기들도 많고. 그러니까 가족끼리 한 번씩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대표님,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네. 지금 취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원래는 봄이랑 여름을 좋아했는데, 좀 단맛이 강한 거. 근데 지금은 겨울. 내가 매니아 됐나 봐. 아, 이거 술 그만 먹어야 되네. 아우. 저는 겨울. 자, 우리 피디님은 어디?
저는 가을.
가을?
네.
가을. 자, 수실장.
저는 봄이요. 봄.
봄? 그러니까, 왜냐면 술을 별로 안 좋아해요. 우리 수실장은. 그러니까 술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진짜 먹게 돼 있어. 너무 맛있어. 달고, 살짝 알딸딸하고, 너무 세지도 않고. 그래서 여기 한번 평택 느린마을 양조장 한번 우리 회원님들 이거 보신다면, 보실 분들은 별로 없지만, 예, 보신다면 꼭 한 번쯤은 오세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회원님들에 대한 대표님.
충성! 바이바이!
그만 찍어. 이제 많이 찍었어. 봄, 겨울, 가을. 어? 잠시만, 이거 한번 해야겠다. 갑자기 생각나는 거야. 나 즉흥적인 사람이야.
연주하려고 그러지.
그거 어떻게 알았어? 음악 한번 맞춰봐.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Okay, let's go.